시클라멘 일월 이일 날 시열이가 이거 저기 파주 적성에 가서 이거 심은 거다. 이 골든 시, 이게 골든 시드다. 응? 어, 화장품 원료, 그 다음에 마데카솔 원료, 매드푸드, 매드푸드. 어, 이건 베트남 고추, 응? 음, 수경 재배하는 거고, 얘는 상추지. 같이 심은 상추인데 얘는 겁나 크지라. 예? 어, 얘 비트. 예? 비트가 뿌리 한번 볼까? 으아, 에? 천 원 주고 <laughs> 사온 건데, 에? 에? 예. 에? 멋지지? 어, 얘는 개운죽이고, 어, 얘는 워터코인, 병풀. 얘는, 어, 기력을 잃은 소도 벌떡 일어난다는 부추. 다 씨앗 파종인 거. 예? 음. 얘는 시클라멘 잎을 가지고 이제 번식시키는 잎꽂이. 예? 어, 여기서 이제 뿌리가 내려. 어. 얘는 토마토. 예? 어, 토마토 이제 이것도 물꽂이 해가지고 뿌리 내리게 만드는 예? 번식시킨 방법. 뿌리가 안 내리네 아직. 어, 얘도 이제 골든 시드. 예? 예. 이 시클라멘. 이건 토경재배, 물에서, 아, 흙에서 키우는 거고, 이건 이제 수경재배, 물에서 키우는 거. 예? 거의 지금, 예, 비교 실험하고 있어. 얘는 파프리카, 예? 씨앗 채종해 가지고, 어, 음, 이건 물고기 진단검사할 때, 예? 수질검사. 요거는 이제 화학비료, 화학비료 드리고. 아, 이거는 수질 측정하는 테스트기. 예? 보여? 어, 이래, 이래 갖다 대야 되네. 예. 아직은 수질이 양호하구만. 어, 이거는, 어, 저기, 강도계, 예? 광합성 작용을 해야 되니까 식물이 빛을 얼만큼, 예? 광량을 얼만큼 받는지 이제 측정하는, 예? 육천팔백 룩스 광량이 현재.
요거는 수온 측, 측정하는 거. 예? 이십오 도. 예. 그다음에 이것은, 어, 스폰지. 이 발화, 응? 발화시킨 놈을 여기 수경재배할 때, 예, 여기에 이제 정식을 하는 거야. 묘종을 심어 가지고 이제 요 양액을 이렇게 주사기로, 응? 희석 비율이 있어. 해가지고 이렇게, 응? 주사기, 주사기, 응? 히트야. <laughs> 어, 하고 얘, 얘는 이제 보여? 얘 벌레가 얘 입을 깔아 먹었어. 여기도 깔아 먹고 여기도 깔아 먹고 해서 내한테 딱 잡혔지. 응? 얘가 이제 성충이 돼 가지고 아마 나방이 될 거야. 나방이. 응? 어, 나방이 몸을 똘똘똘 말았네. 요 있네. 요. 응? 그 다음에 귀뚜라미도 키우고. 요 귀뚜라미 보여? 응? 귀뚜라미 우, 울음소리가, 어? 가을에 오, 더듬이를 움직이네. 응? 어. 이상.